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춘천 성시화 운동본부 조남진 장로가 천구백칠십이 년 당시 성시 선교대회와 홀리클럽 성시화 운동본부의 활동 이야기를 전합니다.
칠십이 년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있는 춘천 성시화 운동 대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시화 운동이라는 것이 춘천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대회를, 대, 성황리 대회를 끝나고 나서 성시운동위원회는 해체가 됐습니다. 해체가 되고 그 후부터는 모임이 이름을 평신도 성경구락부라고 정했는데 평신도 성경구락부가 중심이 돼서 계속 활동을 했죠. 토레 신부를 비롯한 예수전도단 창설자 로스 목사님, 또 중앙대학의 최재선 박사, 또 서울대학교의 황희영 교수, 이런 분들을 모셔다가 신앙 강좌도 하고, 또 조영기 목사님을 비롯해서 전가화 목사 등을 해서 체육관 집회도 열고, 우리가 그래도 꾸준하게 평신도 성경구락부가 중심이 돼서 대회를, 성시운동을 이끌어 나갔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전영태 장로님이 검사장으로 구십오 년에 취임을 하셔가지고 이제 이 성시운동을 그냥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온 교회가 연합해서 하는 성시운동 본부를 만들어가지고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성시운동이 본격화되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앞서서 전영태 장로님이 수요일날 주교회 순복음중앙 춘천교회에 출석을 하셨는데, 믿지 않는 춘천의 기관장들 또는 기업체장들 인사 왔을 때 그분들을 전도를 해서 한 백 명 가까이가 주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새신자 교육을 시키면서 모임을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처음에 그 모임을 호리클럽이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초대 회장에 저를 선임하고, 이제 두 분은 전영태 장로하고 양인평 장로 법원장하고는 고문으로 앉아서 주교회 김주환 목사님은 이제 지도 목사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 있다가 성시운동본부가 탄생이 됐죠. 호리클럽은 유월 사일 날 되고 성시운동본부는 구월에 가서 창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시운동 처음에 시작한 것은 초창기 성시운동이 시작이 된 것은 이제 성경구락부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서 초창기를 이루었다고 본다면은 전영태 장로가 이제 내려와서 본격적으로 성시운동본부를 개설을 하고 상설사무국을 만들고 또 성시신문을 이제 발행하고 책자도 발행을 했습니다. 이 도시가 통째로 거듭나야 된다고 그러는 책자도 발행을 하고 본격적으로 운동을 전개를 해봤죠. 사실상 이 성시운동이 시작돼서 이루어진 것은 어느 개인이나 어느 단체나 누가 이끌어준 것이 아니라 온전히 성령께서 이끌어 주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사실 제가 앞장서서 운동을 했습니다마는 제가 어떻게 돼서 그렇게 이끌어져 나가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던 것을 저는 지금도 느끼고 있습니다.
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의 춘천 성시화 운동본부 조남진 장로였습니다.